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분석관 박규남입니다. 주말인 내일 외출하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요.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또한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외출 시 물과 우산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 대전 이십오 도, 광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오 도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서울 삼십삼 도, 대전 삼십삼 도, 광주 삼십삼 도, 대구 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내일 날씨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압계 현황입니다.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드는 가운데 낮 동안 햇볕에 의해 기온이 오-, 오르고 바람이 수렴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불안정이 강해지면서 소나기가 내린 곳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수도권과 강원 내륙산지, 충청권, 전라권, 경, 경북 북부 내륙은 소나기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까지 예상 강수량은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내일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서울, 경기 남부 내륙과 충청권에 소나기가 시작되어 오전부터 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특히 오늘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 내일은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겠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변 등 관측 장비가 없는 지역에서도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소나기 특성상 짧은 시간 동안 좁은 지역에 집중되면서 일시적으로 강하게 내릴 수 있겠고, 같은 지역 내에서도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으니까요. 최신 기상정보와 실시간 기상 레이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칠 도로 도심과 해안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낮 기온은 삼십일에서 삼십오 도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특히 폭염이 장기간 지속되면서 보건과 산업, 농업 등 피해가 우려되니까요. 폭염 영향 예보를 참고하셔서 다음과 같은 사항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가겠으나 비가 그친 뒤 습도가 높은 상태에서 낮 기온이 다시 올라 다시 무덥겠습니다. 이어서 안개 전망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전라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에 내륙에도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특히 내륙의 강이나 호수, 골짜기에 인접한 도로에서는 주변보다 안개가 더욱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차량 운행 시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울과 조고 전망입니다. 당분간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갯바위나 방파제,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해안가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까지 달의 인력이 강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으로 남해안과 서해안을 중심으로 만조 시간대에는 해수면의 높이가 더욱 높아지겠으니 해안가 저지대 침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인 내일 전국에 무더위가 이어지겠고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가방에 물과 작은 우산 챙겨주셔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